일단은 오늘 데카론M 세라피 서버 나와가지고 사전 쿠폰을 준 거 카드깡 5번씩 해볼게요. 근데 내가 광고를 보기에는 무조건 영웅을 한 마리씩 준다고 해서 내가 이 게임을 시작한 것 같은데, 여기서 영웅이 나온다는 소린가 그러면? 안 나오면 희귀 나오고 게임 끝나면 이거 당한 건가? 광고에? 2천만 딜도 주고 뭐 결국 귀걸이 3개씩 준 거 200개 못 뛰었고. 일단 한번 까보지 뭐. 흰둥이. 이야 씨, 나 속은 거 같은데? 뭐 전혀 불이 안 들어오는데? 저거는 하겠네. 뭐지? 희귀. 이 정도면 희귀는 하겠네. 희귀는. 뭐 다 녹색만 주구만. 원래 펫이 녹색만 있나? 어떻게 이렇게 녹색만 나올 수가 있지? 잠깐만, 이거 맞아? 고급에서 영웅 펫 한 개를 소환합니다라고 뜨는데, 이런. <laughs> 이야, 이거 당한 것 같은데? 고급에서 영웅 트랜스업을 소환합니다. 이거 당했는데, 이거. 자, 다 녹색이네. 어? 어? 이거 뭐지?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 쉣! 말을 해. 말. 어? 이거 영웅 아니냐, 근데? 영웅이네. 아, 근데 이 새끼 뭐야, 이거 마크. 어? 전설인가? 영웅인가? 나도 모르겠어. 잠깐만. 이게 뭔데? 잠깐만. 일반, 고급, 희귀. 뭐야, 이거? 아, 확정이네, 이거? 이 새끼가 뭔데, 근데 이게? 일단 몰라. 까. 일단 까. 영웅 한 마리 먹었고. 근데 펫이 영웅이 안 나왔는데? 개망했네. 아, 펫도 영웅 준다 안 그랬나? 야, 영웅을 먹긴 먹었어. 영웅을 먹긴 먹었는데 알마스 사이드? 알마스 사이드가 뭐하는 놈인지 알 수가 있어야지. 자, 알마스 사이드. 이게 채찍이고, 이게 뭐지? 오브인가? 오브 같은데? 얘네. 공속 155, 시속 145. 어? 1tier인데? 어? 1tier네? 1tier야, 1tier. 아, 어차피 저는 무과금이기 때문에 확정. 트랜스는 주는데 펫은 안 주네요. 아이, 다음에 해봐야겠다 또.